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월 십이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역대상 십사 장 일 절에서부터 십칠 절까지를 본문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하나님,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지시하신 분입니다. 쳐들어온 블레셋을 막기 위해 다윗이 출정했습니다. 그는 어떻게 싸우면 좋을지 하나님께 물었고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십 절 하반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올라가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적들을 무찌르게 해주겠다라고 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물리쳤는데 얼마 후 또 쳐들어왔습니다. 이번에도 다윗이 하나님께 묻자 이번에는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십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온대 하나님이 이르시되 마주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이 하나님의 지시는 십오 절까지 이어지는데요. 이번에는 지난번보다 훨씬 구체적입니다. 싸우는 다윗이 얼마나 편했을까요? 그저 시키시는 대로만 하면 됐으니까 말이죠. 저는요, 성경에 나오는 이런 장면이 참 신기합니다. 하나님이 아주 세세히 구체적으로 지시하시기 때문입니다. 여기 다윗뿐 아니라 출애굽 때 모세에게도 또 아주 많은 믿음의 선배들에게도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지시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너무 부럽습니다. 어, 왜 지금 이 시대는 하나님이 이렇게 안 하실까요? 제게는 왜 이런 일이 없을까요? 대략적으로 지시하시는 경우는 있어도 이렇게 구체적으로 지시하시는 경우는 별로 생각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윗이 참 부럽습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큰 승리를 거둔 다윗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전투에서뿐 아니라 두 번째 전투에서도 다윗은 큰 승리를 거둡니다. 하긴 하나님이 어떻게 싸우라고 구체적으로 지시해 주셨으니 승리는 따놓은 당상이었을 겁니다. 자, 그런데요, 간혹 사람들 중에 누가 자기에게 완벽한 승리 방식을 알려줘도 꼭 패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는 완벽하게 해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줘도 꼭 실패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실은 그게 <laughs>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접니다. 아, 그 원인은요, 꼭 시킨 대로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참 희한하죠. 어, 왠지 모를 반항심이나 또는 내가 더 잘할 수 있다는 교만함이 아, 꼭 그럴 때 작동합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십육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에 다윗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쳐서 기브온에서부터 게셀까지 이르렀더니. 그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했습니다. 성경을 보면요, 이렇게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하는 자는 꼭 승리하고 성공하지만 그렇지 않은 자는 꼭 패하거나 실패합니다. 역시 그 예가 성경에 수두룩합니다. 이를 통해 성경이 제게 경고하십니다. 제발 좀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 하라고 말이죠. 이건 제 자존심이 상할 일이 아니라 제 자존감이 높아질 일입니다. 꼭 기억하고 말씀에 그대로 순종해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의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싹을 자르자입니다. 당시 블레셋은 전쟁을 하러 갈 때 자기네 우상을 가지고 갔습니다. 그게 자기들을 지켜주고 이기게 해줄 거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도 그랬지만 완전히 망했습니다. 도망치기 바빠서 우상을 버리고 갔습니다. 자, 그렇게 전장에 남은 우상을 다윗이 이렇게 했습니다. 십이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블레셋 사람이 그들의 우상을 그곳에 버렸으므로 다윗이 명령하여 불에 사르니라. 이유가 뭘까요? 그건 백성들이 우상에 빠지지 않게 싹을 자른 겁니다. 손대지 못하게 아예 불살라 버렸습니다. 실제로 우상이 그렇습니다. 처음엔 호기심에 접근했다가 나중엔 헤어나지 못하고 완전히 빠집니다. 그럼 똑같이 망하는 겁니다. 저도 우상을 조심해야 합니다. 물론 성경에 나오는 바알이나 아세라 같은 걸 조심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차피 제 주변에는 없기 때문입니다. 제게는요, 이런 게 아닌 다른 게 치명적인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든 최선책은 처음부터 싹을 자르는 겁니다. 가까이 가지 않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요, 어, 우상을 조심하는 그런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지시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고 성공하게 해 주시옵소서. 우상에 오염되지 않도록 처음부터 우상의 싹을 자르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스스로를 지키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